안녕하세요. 인생라이프입니다. 지저분하고 너저분했던 내 마음 상태와 같이 저의 집은 늘 질서 없고 지저분한 집이었습니다. 지금도 깔끔하진 않지만 예전에 비하면 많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동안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느라, 남들에게 맞추어 사느라 타인의 시선으로 내 스스로를 한정지어 놓고 살아가고 있던 나를 알아차리면서 그 알아차림으로 인해 생활의 패턴이라는 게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내가 결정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았고 늘 불안, 근심, 걱정뿐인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느낀 건 이렇게 살아가다 정말 큰일 날 것 같다라는 걸 느꼈습니다. 예전에 저라면 늘 외부에서 일이 일어나는 사건들로 서운하고 늘 피해자인 것처럼 남들이 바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받고 싶고 그런 욕구들을 채우고 싶어 했고 늘 남들에게 착하고 좋은 이미지를 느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집에 와서는 늘 내 자신이 지쳐서 나와 아이를 돌보지 못했고 내 욕심을 채우려다 아이에게 소홀해진 내 자신이 참 한심하고 의미 없다라는 느낌을 오래 많이 느꼈습니다. 생각 없이 살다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다가 33에 만난 무기력과 공허함, 부질없다라는 감정들로 인해서 결혼도 이혼도 내 자신에게 문제가 있었던 거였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게 되면서부터 명상을 통해 그 감정들을 이해하고 타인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니 그럴 필요가 없었구나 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게 되었습니다. 오늘이 행복해야 미래도 행복할 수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지금 생각해보면 오늘도 행복해야 미래도 행복하다라는 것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짜증 가득한 얼굴로 아침에 일어나던 저와 아이는 제 자신이 변함으로 인해 아이도 저도 웃음 가득한 아침을 보내고 있습니다. 무의식 속 인정받고 싶고 알아주길 바랬던 내 마음을 내가 알아주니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서운하지 않고 열등감으로 가득했던 내 마음들 또한 이제는 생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내 자신을 알아차릴 수만 있다면 생활 패턴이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. 돈이 많은 것도 그렇다고 삶이 여유로운 것도 아니지만 걱정, 근심 없이 오늘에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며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를 살아갑니다.
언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미래를 걱정하면서 불안하게 살기보단 오늘을 내가 최선을 다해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며 걱정 없는 하루를 살아가세요. 최선을 다해 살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